어, 다 그렇잖아, 여기.
그러니까 유니크.
아,
세계관만 그냥
예, 여기 애들 다 그렇잖아.
아닌 것도 있긴 하지.
세계관만 어, 어.
미셸이나 그런 거는 뭐.
좀 많이 닮았지.
세계관만 살짝 정리하고 어.
근데 미셸은 그 미셸 맞잖아.
거의 맞지. 염동력 쓰는 능력에 뭐 그런 거 생각하고.
미셸은 맞아 미셸.
미셸은 백 퍼센트지.
아이, 건파쟁이지.
너 계속 그러면 나도 아라드로 가버리는 수가 있어.
건파하지.
오, <laughs> 할콘군 알아들 같아.
야, 내 원래 출생지가 아라드야, 임마.
얘 지키냐? 뭔데 지키냐?
미아, 아니, 뭐 있어? 카이나 있어. 카이만 맞네?
아니
근데 너 거기 걸어가면 죽어요, 카로슈니. 반카로슈다?
카인 여기 있네.
어, 내가 궁 써줬어, 거다 일부러. 뭐 왔다. 얘네 초보싸움 걸면 안 될 텐데.
너무 빨리 써줬다.
잡힐 수 있다.
어디 벨저 따위가 덤벼 레베카한테.
시바가 있다. 어. 걸렸다.
아마.
가.
아이씨.
시바 시바.
뭐야, 왜 멱살 잡혀 있어, 씨발.
아, 내가 땄어.
야, 나 이번 판 너무 평화주의자지. 노, 노킬인데, 지금.
빼자. 카인도 나오고, 시바도 나오고.
아니, 딜을 이만큼 넣었는데 노킬인 게 말이 되냐고. <laughs> 하나도 못 줘서 먹었네.
시바다. 시바 일어나! 아이!
드디어 킬? 아, 미친.
아니야. 킬 절대 못 먹네.
아이씨.
아, 이번 킬 나올 것 같다. 이건 킬이다, 이건 킬이다. 아, 미친.
어림없지.
어, 님 아닌데요, 길.
어림없지.
이번 진짜 킬이다. 어, 그지.
이씨 못 먹게 해야 되는데.
아니, 이 정도 딜 넣었으면 일 킬은 먹어야지.
아이씨, 밖에 안 보여. 아이고. 나이스. 루드빅 잘 들어갔다.
아!
<laughs>
엘조이 끊었어, 씨.
시바도 걸렸다.
오케이.
어우, 단단해라.
없어, 없어. 다 깠어.
아, 이 시드니 개사기년.
어, 어.
안녕, 카이나? 내가 근접을 널 이길 수 있어요.
야, 이 시바도 왔다. 다 왔다, 애들.
오케이, 시바도 땄어. 나, 아이고.
어, 그럼 왜 안 나갔어? 아이.
아무도 빌딩 있지. 아이고, 잡기 실패.
야, 이걸 살려주냐?
죽었다.
아, 죽네.
아, 죽었어.
아, 피가 없었어, 피가 없었어.
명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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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치.
아, 또 번지 시켜. 아, 벨도 죽여버려야겠다, 진짜.
가시고.
아, 카인 진짜.
카이 노는 거 봐, 미친.
당했네.
헤이.
어.
승아.
아프다. 놔봐, 임마. 아이, 오.
어, 도란 말이야, 임마.
또 왔어? 혼자 왔어?
또 너야?
뭐야, 테이 왔어?
어.
잘 가라 그래.
또 테이 너야?
말 잡아. 온다, 온다.
먹었다. 아우. <laughs> 벨저 넌 죽었다.
저 로드가 <laughs> 죽질 못해.
가시고. 카로슈가 있네?
선수 사망. 선택당 안 됐어.
와, 겁나 많다.
아이고.
야, 시니 몰라, 뭐.
잡았다. 괜찮아, 시드보다 내가 더 아플걸?
아이고.
헤이, 공술 안 오니? 절대 안 오네.
일 번 치려고 오네.
온다, 온다.
일 번 치지. 에이.
아, 너무 빨리 썼어, 이씨.
뭐야?
아, 그 카운터 못하네.
아니, 그 뭐냐, 그 사거리가 짧아가지고.
아니, 시드니 선생님 생각을 해보세요. 내가 님보다 사거리가 길어요. 거기서 오른쪽을 써야 돼요, 말아야 돼요? 쏴봐야 안 맞을 거예요.
미치는 거 봐, 겁나 웃기다. <laughs> 아니, 이게 우치가 사거리가 안 나. <laughs> 평타가 더 길어, 멜빈 평타가.
어, 개사기네, 하얀 게.
멜빈 거기에 넣고 먹은 거랍니다, 세상에.
아무거나.
파인. 아이씨.
멜빈, 아, 시드니?
아, 튀었냐? 아, 이것도 튀었네.
아, 씨발!
스나 맞으면 안 되는데.
아우, 아파. 아우, 아파.
어, 피했다.
내가 맞아줄라 했는데.
내가 대신 맞아주고 죽었어.
잡았다. 니 막으려고 막은 것 같진 않았는데 방금 이럴 그냥 맞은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<laughs> 쟤 막아주려고 한 게 아니었어.
쟤 지나가다 맞은 거야. 쟤는, 쟤는 감탄하고 있잖아. 그냥, 그냥 환상 깨지 마.
<laughs> 이럴 내가 알기로는 그냥 진짜 진짜 그냥 운이 없어서 맞은 거야 그냥.
빨리 포장해. 빨리 포장해, 포장해. 그냥 막아줄 거라고.
하나도
괜찮아, 나 바이퍼로 원빵 때문에.
또
오 쉣, 이걸 쏘네.
헤이, 뛰어와봐라, 좀. 아, 와봐라.
많이 맞았다 지금. 카이 맞았네.
온다.
뛰어왔다.
아이, 왜 못 막는 거야, 도대체.
아, 뒤졌다. 와,
왜 자꾸 빗나가냐고. 어, 이거 튀어야겠다.
싸워도 될라나 모르겠네. 사 대
아,
나 피 없어.
사긴 한데
피가 없구나.
카로시가 나오면은
나 죽었다.
빼야겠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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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벨저 녹여버려.
어, 벨저 녹이고 빼면 되겠다. 어?
야, 뒤에 캐, 테이, 테이.
테이까지 녹였네. 못 녹이나? 벨저 개피인데. 나이스. 이러면은 삼 대 사. 아, 삼 대 이.
어?
아이고.
아이고. 튀어!
나이스. 됐다.
와, 루드빅 그 와중에 따네, 저거를.
이게 시 루드빅이지. 일 대 이.
그 와중에 카인 따네.
타워 긁으러 올걸?
일 대 이야? 할만한데?
할만할걸? 나 이제 스폰 되고.
저걸 어떻게 딴 거지?
안 오네?
못 오네.
그, 와, 그 와중에 저걸 딴다는 게 참. 저 트루퍼, 트루퍼로 딜러는 거 막 미쳤.
그렇지.
아이!
됐다. 맞췄다.
트루퍼로 딜러 있어.
아, 바이퍼 풀렸어, 왜 에임이 이거. 아니, 니가 맞으면 안 되지.
온다.
와, 되졌다, 나 이거.
아이고.
내가 간다.
아, 트루퍼가 맞는 바람에 내 거야. 아이, 마. 어, 나, 나 겁나 노려, 저기가. 나 좀 사려야겠다, 이제는.
아!
실비 좋고.
아! 아! 그거 존나 방해하네. 나이스.
테이컷.
뭐.
아이고.
같이 맞으면 안 되는데. 트루퍼까지 딜로 드네. 카인.
아이, 렉바.
어, 같이 맞아. 끝.
깔끔하게 됐네.
아, 결국 허수수를 한 번도 못 박았네, 씨.
내 몸으로 다 맞았어, 그거.
왜 자꾸 빗나가는 거야?